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노라인입니다. DVT ultrasound 세 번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부터는 영상 보면서 네, 본격적인 진행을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앞쪽 내용은 제가 이미 설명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초음파로 DVT 평가하는 간략한 소개고요. 파트 일과 이로 나눠져 있고 파트 일에서는 기본적인 해부학에 대한 설명, 그리고 정상적으로 compression 되는 초음파 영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내용 보시면은 여기에 대한 또 간단한 설명들이에요. 보통 봤을 때 DVT 검사의 초음파 검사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되고, 보통 평가할 때는 popliteal까지, 마지막 문장 보시면은 calf vein 같은 경우는 루틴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진행되는 것은 popliteal fossa까지, 이쪽에 있는 iliac 쪽부터 여기까지 진행이 되고요. 여기 있는 calf vein은 루틴으로 검사하진 않는다라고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본문 내용 보시면 네, 뒤쪽에 또 설명이 되어져 있는데 위쪽 레벨에서 천천히 내려가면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iliac 쪽부터 시작을 해서 popliteal 쪽으로 순서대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처음 진행되는 지점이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면서 검사하다가 뒤쪽으로 접근해서 이런 식으로 검사가 진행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가장 주요하게 설명드릴 내용은 하지 정맥과 관련된 해부학인데요. 이 부분은 그림으로 잘 설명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보면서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common femoral vein입니다. 화살표한 부분인데요. 처음에 합쳐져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ommon femoral vein, 그리고 이쪽 바깥쪽에 artery가 있고요. Medial 쪽에 vein이 있다는 것도 같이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femoral vein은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deep femoral vein으로 연결되는 화살표 구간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뒤쪽으로 진행이 되게 돼요. 아래쪽으로 바로 내려가는 것은 이쪽 두 가지고 deep femoral vein은 뒤쪽을 통해서 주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 주행 방향 쪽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saphenous vein이랑 superficial femoral vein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deep femoral vein 저쪽으로 지나간다라고 설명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saphenous vein 같은 경우가 가장 medial 쪽으로 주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common femoral에서 deep 쪽으로 빠지게 되고 saphenous vein, 그리고 하나 남은 게 superficial femoral vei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검사할 때는 이쪽에 있는 superficial femoral vein을 따라가서 popliteal 쪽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을 따라서 일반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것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해부학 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superficial femoral vein 화살표 내용 보시는 것처럼 쭉 따라서 진행이 되겠고요. 여기 있는 vein이 연결돼서 슬와 정맥이라고 하는 popliteal vein 쪽으로 연결이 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검사할 범위가 이제 위쪽부터 여기까지 보통 진행이 되기 때문에 최소한 이 정도의 해부학에 대해서는 위치라든지 이런 관계에 대해서 알고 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vein 옆쪽에서는 이런 식으로 artery가 같이 주행을 하기 때문에 검사할 때는 계속 같이 보여지게 돼요. 이런 점은 뒤쪽에 영상 보면서 더욱 자세하게 보도록 하고요. 나머지 해부학 쪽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세 가지는 anterior tibial vein, posterior tibial vein, 그리고 peroneal vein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anterior tibial vein은 tibia 앞쪽으로 주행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반면에 posterior tibial vein은 이제 뒤쪽으로 주행이 이어지게 돼요. 그 다음에 peroneal vein 같은 경우는 fibula vein이라고도 하는데 이쪽에 좀 사이에서 보여지는 그런 vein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화살표 보도록 할게요. 이쪽이 뒤쪽으로 주행이 되는 posterior tibial vein, tibial bone 뒤쪽으로 주행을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그 옆쪽에서 fibula 쪽으로 주행하는 보신 것처럼 peroneal vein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되고 anterior tibial vein까지 만나서 이쪽에 만나는 junction을 tibioperoneal junction이라고 해요. 이 부분은 참고적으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순서대로 보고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위쪽부터 common femoral vein 시작을 해서 deep 그리고 superficial saphenous vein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되겠고요. Superficial vein 쭉 따라와서 popliteal vein, 그리고 여기서 anterior posterior tibial vein 그리고 peroneal vein까지 순서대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우선 하지 쪽의 정맥 해부학에 대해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영상 보면서 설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